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지난 토요일 새벽 트럼프 대통령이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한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아마존을 제치고 시가총액 세계 5위에 올랐고 이더리움도 전 세계 26위 자산으로 진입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가 명확해지면서 진짜 수혜를 받을 코인들이 누구인지 파악하는 것이 투자의 성공 핵심이 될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인해 수혜를 받을 대장 코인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니어스 법안을 단순한 이 스테이블 코인 규제로만 이해하면 우리는 큰 그림을 놓치게 됩니다. 이 법안은 달러와 1대1로 교환 가능한 단기 국채 등 안전자산 보유를 의무화하면서 연방 또는 주 규제 기관의 감독을 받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민간 기업도 연방 정부의 승인을 받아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라는 점인데요. 이 백악관 가상자산 AI 정책 책임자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 달러의 글로벌 우위를 디지털 결제 시스템으로 연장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처럼 이는 미국의 금융패권 전략의 핵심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이 최대 수혜 코인으로는 리플 XRP를 선정했습니다. 이 선정한 이유는 명확한데 이 리플이 지난해 12월 출시한 리플 USD 이 스테이블 코인이 지니어스 법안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구조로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리플 USD는 이미 결제 및 송금 용도로 사용 가능하도록 모든 규제 허가와 라이선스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이 리플 랩스는 현재 미국 통화감독청에서 이 은행 라이선스까지 신청한 상황이고 지니어스 법안에는 이 리플의 은행 진출에 도움이 될 스테이블 코인 은행업 라이선스 조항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맞춤형 법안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리플의 진짜 강점의 경우는 이미 실제 금융기관들이 XRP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최근 XRP의 on-chain 결제량이 하루 만에 14억 888만 개에 달하면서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루 동안 발생한 총 결제 건수도 약 140만 건에 이르렀는데 이는 단순한 투기적 거래가 아니라 실제 글로벌 결제에서 XRP가 핵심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리플 USD와 XRP의 조합은 국경 간 결제에서 3에서 5일 걸리던 시간을 3에서 5초로 단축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리플의 또 다른 강점은 이미 구축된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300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최근에는 BNY 멜론뱅크가 이 리플 USD 준비금 위탁 관리를 위한 파트너십까지 체결했습니다. 이는 리플이 단순한 암호화폐 기업이 아니라 이 전통 금융 시스템과 완전히 통합된 금융 인프라 제공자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에미나 은행이 이 리플 USD를 지원하는 첫 글로벌 뱅크가 되는데 제도권 편입이 가속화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 이 XRP는 3.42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지만 2018년 사상 최고가 3.84달러에 근접하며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27% 상승했고 이 암호화폐 전문 트레이더 라크 데이비스의 경우는 삼각수렴 돌파 시 4.40달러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분석했는데요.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더 많은 은행들이 XRP 기반 결제 시스템을 도입할 것이고 이는 XRP 수요 증가로 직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두 번째 수혜 코인의 경우는 이더리움입니다. 이 그레이스케일이 공식적으로 이더리움은 미국의 정책 변화의 가장 큰 수혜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라고 분석한 것처럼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에 편입되게 되면 DeFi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현재 DeFi 프로토콜의 80% 이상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운영되고 있고 USDC, USDT와 같은 주요 스테이블 코인들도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기관들이 대규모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기 시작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사용량과 수수료 수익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더리움의 가장 큰 장점은 이 staking을 통한 수익성과 EIP-1559로 인한 디플레이션 메커니즘입니다. 이 네트워크 사용량이 증가할수록 더 많은 이더리움이 이제 소각이 되어서 공급량이 줄어들고 동시에 이 staking 수익률도 높아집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 거래량이 급증하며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가스비 수익이 급증하면서 이더리움 가격 상승의 직접적인 동력이 될 겁니다. 현재 이더리움 현물 ETF로의 꾸준한 유입 또한 이런 전망을 뒷받침하고 있죠. 이더리움이 이 3650달러를 장중 돌파한 것은 전 세계 26위 자산에 진입한 것이 매우 상징적입니다. 핵심 저항선인 2852달러 깔끔하게 돌파한 후에 지난주 동안 25% 이상 급등했고 200일 단순 이동 평균을 강세로 되찾으면서 추가 상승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3400에서 3500달러 구간을 안정적으로 유지한다면 4000달러 심리적 수준까지도 충분히 도달 가능하다라고 분석되는데요. 이 최고 분석가 테드 필로우스의 경우는 이더리움 FOMO의 시작을 의미할 수 있다라고 평가합니다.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 사용량이 증가하면 이더리움의 레이어 2 솔루션들도 함께 성장할 겁니다. 폴리곤, 아비트럼, 이 옵티미즘 등 주요 레이어 2들이 모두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mainnet과 레이어 2 간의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기관들이 대규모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위해서 저비용, 고속 처리가 가능한 레이어 2를 선택하게 되면 이더리움 생태계 전체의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수혜 코인의 경우는 솔라나입니다. 이 솔라나가 주목받는 이유는 초고속 저비용 거래 처리 능력을 이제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초당 6만 5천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솔라나는 대규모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필요한 이 기관들에게 이상적인 플랫폼입니다. 이 거래 수수료가 0.00025달러 수준으로 이더리움 대비 수백 분의 1이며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확대되면 고빈도 거래가 필요한 금융 서비스들이 솔라나로 이제 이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솔라나는 이미 많은 DeFi 프로토콜과 결제 서비스들이 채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최근 솔라나 기반 USDC 발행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도 기관들의 솔라나의 장점을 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신호입니다. 주간 차트 기준으로 175달러 저항 구간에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데 이 구간을 넘어서면 300달러까지도 가능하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가 본격 확장되면 솔라나의 기술적 우위가 가격에 반영될 겁니다. 이 솔라나의 강점은 단순한 결제 인프라를 넘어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지원한다라는 점입니다. 이 NFT와 DeFi 그리고 게임 등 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특히나 모바일 친화적인 환경은 일반 사용자들의 접근성을 높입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메인스트림으로 진입하면 이제 솔라나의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처리 속도가 이 대중 채택에서 큰 경쟁 우위가 될 겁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암호화폐 시장 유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찰스 슈왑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암호화폐 현물 거래 서비스를 출시하고 있고 SEC도 토큰화 촉진을 위한 혁신 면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실제 유틸리티를 가진 XRP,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코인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벽헨 애널리스트 에마누엘 카르도조가 언급한 것처럼 우호적인 거시 환경이 성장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직접적인 코인뿐만 아니라 관련 기업들도 큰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장중 한때 주당 444달러를 기록하면서 2021년 IPO 당시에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 그레이스케일도 IPO를 위한 비공개 신청서를 제출하며 상장 절차에 돌입했는데 이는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의 제도적 제도권 편입이 본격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서클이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 이후에 69억 달러의 가치를 평가받는 것도 이 같은 맥락입니다. 흥미롭게도 중앙화 거래소뿐만 아니라 이 탈중앙화 거래소들도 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 게코 데이터에 따르면 2025년 2분기 DEX 거래량이 전분기 대비 25% 증가한 반면 이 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은 28% 감소했습니다. 이 탈중앙화의 점유율은 여전히 낮지만 시장 흐름이 점차 탈중앙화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지니어스 법안으로 규제가 명확해지면 이 DEX의 사용량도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테더와 서클 같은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의 대응 또한 주목할 만한데요. 테더의 CEO 파울로 아르도이노의 경우는 USDT를 지니어스 법의 해외 발행사 경로를 통해 미국에 등록하겠다라고 발표했고, 서클 CEO 제레미 알레이어의 경우는 지니어스 법은 이 서클의 운영 방식을 법으로 명시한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들의 전략적 대응이 관련 코인들의 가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니어스 법안의 더 큰 의미는 미국의 디지털 달러 전략에 있습니다.
이 각 스테이블 코인 지갑에 담긴 디지털 달러마다 미국 은행 계좌에 동일한 달러가 보관되기 때문에 미국 국채 수요가 수조 달러 규모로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는 단순한 암호화폐 규제를 넘어서 미국의 금융 패권을 디지털 시대로 연장하려는 거대한 전략의 일환으로 봐야 합니다. 이 미국에서 통과된 암호화폐 법안들은 트럼프 대통령 서명 후에 이 18개월 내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는 향후 18개월 동안 지속적인 상승 모멘텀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 초기 6개월 동안은 법안 시행 준비 과정에서 관련된 코인들의 수요가 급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 시장 명확화법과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감시 방지법 등도 함께 시행되어 전체적인 규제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미국의 변화는 국내 정책에도 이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준비 중인 가상자산 기본법도 미국의 움직임을 참고해 더욱 구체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국정기획위원회가 금융위원회와 수차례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성공적인 법안 시행은 국내 법안 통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이 토큰 증권, 현물 ETF 등 핵심 이슈들이 함께 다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주요 수혜 코인들의 기술적 지표들이 모두 긍정적인 신호 또한 보내고 있습니다. XRP의 on-chain 데이터 활동 급증, 이더리움의 주요 이동평균선 돌파, 솔라나의 저항선 돌파 시도 등은 모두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뒷받침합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도 극도로 긍정적으로 변화하면서 추가 상승을 위한 모든 조건들이 갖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혜 코인들의 이 투자할 때는 주의해야 할 리스크들도 여전히 존재하죠. XRP는 여전히 SEC와의 완전한 합의가 이뤄지지 않은 상태이고, 이더리움은 가스비 변동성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솔라나는 간헐적인 네트워크 안정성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각 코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며 지나친 레버리지나 단기 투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세 코인에 대한 투자 전략을 수립할 때는 각각의 역할을 우리가 이제 고려를 해야 합니다. XRP는 결제 인프라의 독점적 지위로 인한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고, 이더리움은 디파이 생태계의 기반으로서 이 꾸준한 수익을 제공할 겁니다. 이 솔라나는 고성능 블록체인으로서 폭발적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안정성을 원한다면 이더리움 비중을 높이고 성장성을 추구한다면 XRP와 솔라나 비중을 늘리는 전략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의 효과는 단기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18개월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실현될 겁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기관 자금의 유입과 제도권 편입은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겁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으로 인해 글로벌 암호화폐 경쟁 구도 또한 크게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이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제시하면서 이 다른 국가들도 경쟁적으로 유사한 법안을 도입할 가능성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 기반 코인들이나 미국 규제에 부합하는 코인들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이고, 이는 XRP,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코인들에게는 추가적인 경쟁 우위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 제도권 편입이 본격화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성숙도 또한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늘어나고 규제가 명확해지면서 이 과거와 같은 극단적인 변동성은 점차 줄어들게 됩니다. 이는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더 안정적인 투자 환경을 제공하게 되며 동시에 암호화폐가 메인스트림 자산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될 겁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에 편입되면 기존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들이 이렇게 등장할 겁니다. 24시간 실시간 결제, 프로그래밍 가능한 화폐, 자동화된 금융 서비스 등이 현실화되면서 이런 서비스들의 기반이 되는 XRP, 이더리움, 솔라나의 가치도 함께 상승할 겁니다. 특히나 국경 간 송금, 무역 금융, 공급망 금융 등의 분야에서 혁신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서 투자자 교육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가격 상승만을 쫓기보다는 각 코인의 기술적 특징과 사용 사례, 경쟁 우위 등을 정확히 이해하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니어스 법안 같은 규제 변화가 왜 중요한지, 어떤 코인들이 수혜를 받게 되는지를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투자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성공 투자의 핵심이 될 겁니다. 네, 오늘 분석한 이더리움과 이 XRP, 솔라나 모두 지니어스 법안으로 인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확장에 직접적인 수혜자들입니다. 각각 결제 인프라, 디파이 기반, 고성능 처리라는 고유한 강점을 가지고 있어서 서로 다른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18개월 동안 이어질 법안 시행 과정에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이 세 코인 중에서 어떤 코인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제가 놓친 다른 수혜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이 있다라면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